김용빈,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신라호텔 모델 계약 뒤에 숨겨진 초대형 프로젝트 전격 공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처음 세간을 뒤흔들었던 것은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삼에 출연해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면서부터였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했다. 화면 뒤에서 눈물을 삼키며 버텨온 지난날의 인고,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 깃들어 있는 고독과 불굴의 의지에 대해서는 말이다. 모두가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 정도로만 받아들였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다. 어느 날 불현듯 세간에 퍼진 소문, 김용빈이 신라호텔과 초대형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는 그가 결코 평범한 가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예고하는 서막에 불과했다. 사실 이 계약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전까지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삼의 무대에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는 듯 보였다. 그러나 막상 무대 뒤편 그의 삶은 위태로움 그 자체였다. 생계를 이어가기도 빠듯한 가정환경, 부모의 갑작스런 이혼과 그에 따른 정신적 충격, 그리고 잇따른 병마로 인해 노래를 포기해야 할 기로에 수없이 놓였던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에 대한 열정만은 그를 계속 버티게 해주었다. 음악을 통해 자신을 치유했고 무대 위에서는 오로지 노래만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그 결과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 실력이 아닌 깊은 서사를 담은 울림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이다. 그러던 중 업계 관계자들의 귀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신라호텔의 수장, 즉 국내 굴지의 재벌가 여성 씨이오 이부진이 미스터 트롯 삼 참가자, 그것도 정식 데뷔 경력이 일천한 김용빈에게 수십억 원대의 모델 계약을 제안했다는 소문이었다. 모두가 설마 하고 웃어넘겼다. 한낱 소문에 불과하며 그저 화제가 되는 프로그램의 인기 출연자를 이용한 마케팅 전략쯤으로 치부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소문은 기정사실로 확인되었다. 그것도 단순한 단발성 광고 모델이 아니라 삼 년 독점 계약이자 프로젝트 규모가 예상 밖으로 커다는 소문이 추가로 터져나왔다. 언론은 소름이 돋을 정도로 충격에 휩싸였다. 전통의 럭셔리 호텔인 신라호텔과 이제 막 이름을 날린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라니. 누가 봐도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조합이었지만 실상 그 속에는 거대한 시나리오가 숨어 있었다.
소문에 따르면 이부진은 미스터 트롯 삼을 우연히 시청하다가 김용빈의 무대를 본 순간 무엇인가에 사로잡혔다고 한다. 그런 그녀가 직접 김용빈의 연습실로 찾아갔다는 이야기는 재벌 총수가 보통 취하는 행동 방식과 거리가 멀었다. 이부진은 원래 주변을 설득하고 여러 임원들의 의견을 취합해 천천히 움직이는 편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만큼은 전혀 달랐다고 한다. 마치 운명에 끌린 듯 단숨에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가 김용빈과 마주 앉았다. 그때 그 연습실에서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재벌가가 보이는 오만이나 권위는 전혀 없이 오히려 이부진이 김용빈에게 먼저 진심으로 손을 내밀었다는 목격담이 전해진다. 김용빈이 가진 무엇이 그렇게 특별했을까? 당연히 그의 가창력은 검증된 바 있다. 하지만 이부진이 말한 핵심은 가창력이 아니었다고 한다. 과거부터 신라호텔이 추구해온 방향성, 즉 한국적 전통과 현대적 감각의 융합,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만한 문화적 아이콘에 김용빈이 완벽히 부합한다고 본 것이다. 실제로 김용빈의 무대에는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맛이 배어 있으면서도 요즘 세대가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는 세련된 편곡과 퍼포먼스가 얹혀 있었다. 게다가 그의 인생사가 전하는 강력한 진정성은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사람에 그치지 않는 브랜드가 지향하는 가치와 감성을 대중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입증해 주었다. 결국 두 사람의 만남은 초대형 계약으로 이어졌다. 이십억 원이라는 계약금이 처음 보도되었지만 사실 그것은 표면적인 수치일 뿐이라는 말도 있다. 삼 년간 신라호텔의 메인 모델로 활동하며 국내외 지점에서 열릴 대규모 공연과 팬미팅, 전 세계 브이아이피 고객을 초대하는 프라이빗 쇼케이스 등 초호화 프로젝트가 줄줄이 대기 중이라니 말이다. 심지어 관련 굿즈와 앨범은 신라호텔에서만 한정 판매한다는 파격적인 마케팅 계획도 수립됐다. 이런 전략은 김용빈의 대중적 인지도뿐만 아니라 호텔 자체가 예술과 문화를 결합해 전 세계적으로 확장하려는 구상과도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김용빈의 첫 정규 앨범에 투입된다는 백억 원 규모의 투자 역시 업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트로트 앨범에 이처럼 거대한 예산이 투입된 전례가 거의 없기 때문이다. 게다가 앨범 기획 단계부터 한 곡 한 곡이 글로벌 마켓까지 노릴 수 있는 동시에 한국적인 감성을 놓치지 않는 수준 높은 완성도가 목표라고 하니 업계에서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미 최고의 작곡가와 프로듀서가 집결했다는 소문이 파다하고 심지어 해외 유명 음악가들도 협업을 다짐 중이라는 이야기가 들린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모든 프로젝트가 아직 미스터 트롯 삼가 종영되기 전부터 기획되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즉, 김용빈이 우승하든 그렇지 않든 이미 신라호텔은 김용빈과의 협업을 무조건 성사시키겠다는 의지가 있었다는 말이다. 결승전 결과와 상관없이 그는 이미 신라호텔의 사람이다라는 내부 문건이 돌았다는 소문은 귀를 의심케 만들었다. 그 정도로 이부진과 신라호텔 경영진이 김용빈이라는 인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셈이다. 물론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팬들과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 초대형 계약에 따른 과도한 스포트라이트가 가수 본인의 음악적 정체성을 흐리지 않을까, 혹은 비즈니스적 이해관계가 그의 진정성을 퇴색시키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었다. 그러나 김용빈의 팬카페와 그의 지인들은 오히려 지금까지 힘겹게 달려온 김용빈이 이제야 결실을 맺는 것이라는 반응으로 환호하고 있다. 그저 빛나는 무대 몇 번으로 얻은 행운이 아니라 수년간 쌓아온 내공과 그가 보여준 진심이 만들어낸 눈부신 결과라는 것이다. 이렇듯 신라호텔과의 계약은 단순히 럭셔리 호텔 광고에 출연하는 트로트 가수라는 말을 넘어선다. 말 그대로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 새로운 파문을 일으킬 거대한 프로젝트의 신호탄이다. 이제 김용빈은 단지 예능 프로그램 우승 후보가 아닌 한국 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이끌 핵심 축이 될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 이부진 역시 단순히 광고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를 글로벌 스테이지에 올릴 만한 상징적 인물을 찾았다고 확신하는 듯하다. 앞으로 김용빈이 실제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나 분명한 것은 그를 둘러싼 모든 상황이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점이다. 신라호텔이 주도하는 글로벌 캠페인, 백억 원이 투자되는 초호화 앨범 제작, 전 세계 지점 투어와 공연, 그리고 한정판 음반 및 굿즈를 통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 비즈니스 등 이 모든 요소가 결합해 마치 거대한 퍼즐처럼 점점 윤곽을 드러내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이 말이 더욱 절절히 와닿는 것은 그가 이제 막 부상하는 신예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짊어질 또 하나의 거대한 가능성으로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에 깃든 진정성과 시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감각은 신라호텔이라는 최고의 럭셔리 브랜드와 만남으로써 한층 더 폭발적인 시너지를 발휘할 전망이다. 그리고 그 파급 효과가 어디까지 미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처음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김용빈은 신라호텔과의 초대형 프로젝트를 발판으로 이제 한국은 물론 세계 무대에 진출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오래도록 외면받고 고통받았던 그의 과거는 아마도 향후 그가 펼칠 반짝이는 미래에 비하면 한낱 작은 그림자에 불과할 것이다. 언젠가 우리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트로트 가수를 이야기할 때 김용빈은 분명 그 중심에 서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바로 신라호텔과의 초대형 프로젝트 그 한 건의 계약으로부터 비롯되었다. 김용빈과 신라호텔 간의 초대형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일제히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트로트 팬들의 열렬한 지지다. 평소 김용빈의 노래와 삶의 이야기에 공감해온 팬들은 그가 단순한 오디션 스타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된 것에 대해 무척 감격스럽다는 반응을 보였다. 드디어 김용빈이 빛을 보는구나. 평소 힘든 시절을 묵묵히 견딘 김용빈이기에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기회는 없다 등의 댓글이 쇄도하며 그를 향한 응원 물결이 폭발적으로 번지고 있다. 언론의 평가 역시 호의적이다. 트로트 신동이 세계로 뻗어나갈 발판을 마련했다. 이부진 회장의 파격 선택에 숨은 의미는 한국적 정서의 글로벌화와 같은 분석이 이어지며 김용빈이 한낱 오디션 스타가 아닌 새로운 음악 산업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시각이 확산되고 있다. 특히 대규모 투자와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이번 계약이 단순한 홍보성 이벤트가 아닌 한국 대중음악의 지평을 넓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다수다. 이처럼 팬들과 언론 모두 공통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지점은 바로 김용빈이 가진 진정성이다. 화려한 조명을 받기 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노래를 놓지 않았던 그의 고된 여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러한 진정성이 트로트 특유의 인간미와 결합되어 폭넓은 공감을 이끌어냈다는 것이다. 결국 김용빈이 이번 신라호텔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비전까지 제시할 수 있다면 그에 대한 평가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그의 행보에 대해 과연 김용빈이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 대표 주자가 될 수 있을까? 라는 기대 어린 시선이 쏟아지고 있다. 분명한 것은 이번 협약에 담긴 상징성과 파급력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점이다. 팬들과 언론이 한 목소리로 찬사를 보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